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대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에 드래곤볼 Z에 손오공이 들어간다면 어땠을지 대한 가상 시나리오 삼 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치명적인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오공이 고조 사토루와 싸워 이긴 뒤 메구미의 마을을 박살내고 시부야 사변에서 켄자쿠를 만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시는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에 수월하니 보고 오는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지 않고요. 주인공이 된 캐릭터 위주로 다시 재구성해 만들기에 설정 오류 있고 능력치 보정도 아주 많다는 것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켄자쿠는 옥문강을 오공의 앞에 두고 어떻게든 오공에게 말을 걸어보기 위해 방금 전 오공이 했던 드래곤볼 얘기를 꺼냈죠. 오공에게 너네 세계에서는 드래곤볼이란 걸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거냐고 물었고, 오공은 드래곤볼에 대한 여러 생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옥문강의 발동 조건은 그 대상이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내내 시간이 일 분 이상 지나는 것. 오공은 그게 무엇인지 알지 못했기에 옥문강의 발동 조건이 성사되고 말았고, 옥문강에서 술식이 튀어나와 오공을 그대로 속박해 그 안에 끌어들이게 되었죠. 켄자쿠는 우선 귀찮은 녀석 한 마리를 처리했다며 천년 후에나 풀어줄 테니 그때까지 잘 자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현대 최강의 술사 고조 사토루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문제였는데, 고조 대신에 오공을 잡아뒀으니 고조를 이기기 위해서는 두 번째 플랜이 스쿠나의 그릇인 이타도리를 회수해 스쿠나로 부활시켜야 한다고 생각했죠. 켄자쿠는 특급 주령들과 주저사들에게 이타도리를 반드시 제압해 잡아오라고 했고, 여차하면 손가락을 잔뜩 먹여서 잠시 동안이라도 스쿠나가 활개칠 수 있도록 시켰습니다. 그렇게 켄자쿠는 옥문강을 들고 그곳을 빠져나가려고 했는데 옥문강은 엄청난 무게와 함께 바닥에 박혀버렸고, 켄자쿠는 에? 옥문강이 왜 이러지? 라고 하며 들어보려고 했지만 너무나도 무거워 들 수가 없었죠. 옥문강을 자세히 보니 옥문강은 덜컥덜컥거리면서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었고, 켄자쿠는 그 녀석이 옥문강 안에서 날뛰고 있는 건가? 그래도 소용없다. 옥문강은 지구의 안쪽으로 들어가는 결계, 밖에서 풀어내주는 거라면 몰라도 안쪽에서는 지구의 힘과 같은 질량이 부여되어 있기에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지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옥문강이 바스락 금이 갔고 그 틈새로 오공이 초사이어인 상태로 빠져나와 버렸죠. 오공은 처음에 옥문강에 갇혔을 때 적당히 힘을 줘 밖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 안쪽이 단단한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었고, 오공은 괜한 오기가 생겨 반드시 이 결계를 부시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벽을 때리는 강도를 높였고 결국 초사이어인이 되어 행성을 파괴할 정도의 힘으로 때리자 그 힘을 견디지 못한 옥문강은 부셔지고 말았던 거였죠. 켄자쿠는 아니 이걸 부시고 나온다고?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 라며 당황했고, 오공은 감히 나를 이상한 곳에 가뒀겠다? 라고 하며 켄자쿠에게 저벅저벅 걸어갔습니다. 켄자쿠는 재빨리 자신의 술식 반중력기구를 시연해 오공을 넘어뜨리고 빤스런을 치려고 했는데 오공에게는 그 반중력기구의 술식이 전혀 통하지 않았죠. 오공은 항상 지구의 수십 배의 중력의 상태로 수련을 해왔던 미친 녀석이었기에 중력의 변화쯤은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켄자쿠는 이 자식은 지금껏 자신이 천년을 넘게 살아오면서 본 가장 이질적인 녀석이라며 어쩌면 이 녀석이 예전 천년 전 스쿠나보다 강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죠. 오공은 그대로 켄자쿠에게 다가가 주먹을 휘둘렀고 켄자쿠는 그 주먹에 맞고 튕겨나가 온몸의 뼈가 박살나버렸습니다. 켄자쿠는 겨우 반전술식으로 몸을 회복하며 영역전개가 가능한 특급 주령을 꺼낸 뒤 오공을 그 영역에 묶어 도망갈 시간을 벌려고 했죠. 하지만 그 주령이 영역을 쓰자마자 오공은 저번 고조의 영역에서 했던 것처럼 기합을 내질렀고 곧바로 그 영역이 깨져버리자 작은 에너지탄으로 그 특급 주령을 소멸시켜버렸습니다. 켄자쿠는 뭐 저런 괴물이 다 있냐며 허겁지겁 도망가기 시작했는데 오공은 어느새 켄자쿠의 앞에 와 있었고 그대로 다시 주먹으로 때렸죠. 그 충격에 켄자쿠의 머리뚜껑이 열려버렸고 오공은 그 뇌에 술식 같은 게 있다는 걸 알고선 저게 아무래도 본체라고 생각해 그 뇌 부분을 소규모의 에너지파로 날려버렸습니다. 그 뒤 오공은 다른 강자들을 찾기 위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곳곳에서는 이미 치열한 싸움이 펼쳐지고 있었고 고조는 특급주령 하나미를 압도적인 힘으로 재령해버린 뒤 마이토가 만들어 놓은 개조인간들로부터 인간들을 구하고 있었죠. 한편 다곤과 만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던 제닌 나오비토, 마키, 나나미, 메구미는 그의 영역에 갇혀 고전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주저사에 의해 부활하게 된 도지가 난입해 그 다곤을 말도 안 되는 피지컬로 압살해버렸습니다. 그 뒤 토우지는 본능적으로 어디론가로 뛰어갔고 그가 마주친 것은 바로 오공이었죠. 토우지는 강자와 싸우고 싶다는 본능만이 남아있었기에 시부야에 있는 가장 강한 녀석을 찾은 거였는데 그때 토우지의 본능은 오공을 감지하고선 쟨 안돼, 도망쳐! 라고 말을 하는 듯 했지만 토우지는 이미 한번 죽은 상황이라 그 본능을 무시해버렸습니다. 오공은 토우지가 자신에게 살기를 내뿜고 있다는 것에 오, 너 좀 강해 보이는데? 라며 전투태세를 갖췄고 토우지는 순식간에 사라진 뒤 오공을 기습하려고 했죠. 오공은 방금까지 있던 그 사내가 기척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에 신기했는데 그 순간 뒤에서 토우지가 기습해 유은으로 오공을 찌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공은 유은이 몸에 닿는 순간 빠르게 반응해 잡았고 토우지는 그의 힘으로 유은을 끌어당겼는데 오공이 잡고 있던 유은은 꼼짝도 하지 않았고 오공이 그대로 엎어치자 토우지는 날아가 건물벽에 부딪혔죠. 힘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던 토우지는 자신의 힘으로 밀렸다는 것에 매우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다면 기술로 승부를 봐야겠다며 다시 오공에게 뛰어가 체술로 맞붙었습니다. 하지만 토우지의 체술은 오공에게 전부 막혀버렸고 오공은 토우지의 기술들을 싹 간파하더니 너는 기술은 제법 괜찮은데 결정적으로 파워가 부족하다며 그대로 토지를 쳐 날려버렸고 날아가는 도중에도 토지가 전혀 볼 수 없는 속도로 온몸을 빠르게 강타해 땅으로 꽂아버렸죠. 토지는 자신이 주술을 쓰지 않는 맨손 상태의 인간에게 졌다는 것에 뭔가 이 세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고 아무래도 이곳이 지옥이 아닌가라고 하며 의식을 잃고 강령이 풀려버렸습니다. 한편 특급지령 조고는 초소우에게 패배해 쓰러져 있는 이타도리를 발견해 스쿠나의 손가락 열 개를 먹여버렸고 스쿠나는 지금껏 오공이 모아준 손가락과 합쳐서 열여덟 개 상태가 되어 깨어나게 되었죠. 스쿠나는 드디어 완전체에 가까운 힘을 얻었다며 몸풀기용으로 특급지령 조고를 그대로 압살해 죽여버린 후 그동안 탐내왔던 메구미에게 다가가 강제로 손가락 한 개를 먹여 메구미의 몸을 강탈해버렸습니다. 스쿠나는 드디어 십종협법술까지 얻을 수 있었다며 이 능력을 활용하면 그 누구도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죠. 그때 마이토를 처치하고 온 고조가 스쿠나의 주력을 느끼고 황급하게 왔는데 스쿠나는 곧바로 메구미의 능력을 적응하기 위해 십종협법술의 식신들을 소환해 고조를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그 식신들의 공격이 고조에게는 통하지 않자 마을을 꺼내 고조의 무한을 적응할 수 있도록 싸움에 붙여놓았죠. 그런데 고조는 계속해서 싸움을 피하며 잠깐 널 상대해주고 싶지만 네 상대는 내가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스쿠나는 켜켜 고조 사토루 너 쫄았냐? 라고 말했는데 그 순간 오공이 어느새 스쿠나의 앞에 나타났고 어? 너 확실히 예전보다 강해진 느낌인데 손가락 스무 개를 다 모은 건가? 라고 물었죠. 스쿠나는 네 녀석이구나. 지금은 열여덟 개 상태니까 그것만으로도 네 녀석을 압도할 수 있다 라고 하며 보이지 않는 참격을 마구 날렸습니다. 그 참격들은 오공의 몸에 생채기를 내버렸고 오공은 오 확실히 강해진 게 맞아 라고 하며 스쿠나에게 뛰어들어 펀치를 날렸죠. 스쿠나는 그 주먹을 맞고 건물에 박혀 함께 무너졌지만 곧바로 반전수식으로 몸을 회복한 뒤 푸가를 시전해 오공에 쐈고 거대한 화염이 날아오자 오공은 기합을 내질러 그 푸가를 상쇄시켜버렸습니다. 스쿠나는 그의 마하라를 꺼내 오공을 공격하려고 했는데 마하라는 오공을 보자마자 원초적인 공포에 짓눌려 명령을 거부했고 스쿠나는 지금 뭐하는 거냐며 마하라를 닥달했기에 어쩔 수 없이 마하라는 다시 오공에게 뛰어들었죠. 오공은 예전과 같이 마하라에게 강한 펀치를 날렸는데 마하라는 그 펀치를 맞고 엄청나게 밀려나 쓰러지긴 했지만 뒤에 법진이 돌아가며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이전에 메구미가 소환한 마하라보다 주력이 훨씬 강한 스쿠나가 소환한 마하라가 더욱 강했기에 마하라는 그 펀치를 견뎌냈다는 것에 자신감을 얻었죠. 그러자 오공은 오? 이전보다 성장했잖아 라고 하며 초사이어인 상태가 된 후 다시 뛰어가 주먹으로 마하라를 때렸습니다. 스쿠나는 펀치 같은 경우는 이미 마하라가 적응을 한 상태다 라고 했는데 마하라는 그 주먹을 맞고선 뒤에 있던 법진이 툭 떨어지며 스쿠나를 바라봤고 스쿠나에게 눈으로 욕을 하면서 소멸했죠. 오공은 그대로 스쿠나에게 뛰어가 주먹으로 복부를 때렸고 스쿠나는 피를 토하며 날아가 버렸는데 오공은 뭐야 너 분명히 손가락을 모으면 나를 단번에 죽일 수 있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 했습니다. 스쿠나는 아직 두 개가 모자라다. 내가 두 개를 모아올 테니 다음에 싸우자 라고 했는데 그때 스쿠나의 오랜 신복 우라우메가 난입해 스쿠나님, 제가 손가락 한 개를 챙겨놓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며 하나를 줬고 고조도 어? 마지막에 내가 주려고 나도 손가락 하나를 가지고 있었는데? 라며 스쿠나에게 손가락을 던져줬죠. 오공은 오! 어서 손가락 두 개를 먹고 완전체가 되어봐 라고 와쿠와쿠 거렸고 스쿠나는 방금 전 오공의 펀치를 맛보고서 알았는데 자신이 손가락 두 개를 먹어도 저 녀석만큼은 격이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고조 역시 오공의 말도 안 되는 실력을 알고 있었기에 어서 먹어봐 스쿠나 라고 하며 까불었고 우라우메는 그저 팬심으로 어서 드시고 저 녀석을 박살내시죠 스쿠나님 이러고 있었죠. 스쿠나는 일단 한 개를 더 먹었고 나머지 한 개를 먹을지 말지 고민을 했는데 마치 마지막 손가락이 독약과도 같은 느낌, 내 손가락이지만 이걸 먹으면 죽는다 라는 공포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보는 눈이 있었기에 어쩔 수 없이 손가락을 삼키게 되었고 스쿠나는 곧바로 영역전개 복마오주자를 시연해 모든 공격을 오공에게 집중해 퍼붓도록 설정했죠. 아무리 오공이라도 막대한 양의 참격이라면 몸이 산산조각 날 거라고 생각한 스쿠나. 그런데 그때 오공은 초사이어인 투 상태가 되어 주변에 엄청난 기를 내뿜었고 그 참격들은 오공의 기로 인해 날아가 버렸습니다. 오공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며 그대로 에너지파를 시전했고 스쿠나는 자신의 최대 화력의 푸가를 시전해 오공을 향해 쐈죠. 그렇게 오공의 에너지파와 푸가가 부딪히자 에너지파가 푸가를 압도하며 스쿠나와 우라우메 그리고 뒤쪽에 있는 모든 건물 및 땅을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그 여파는 사실상 일본의 반과 함께 태평양을 몽땅 소멸시켜버렸고 오공은 아차, 흥에 겨워서 힘조절을 잘 못했나? 괜찮아, 드래곤볼로 다시 되돌리면 돼 라고 했죠. 그런데 그 순간 오공은 어디론가 소환되었고 정신을 차려보니 계왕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계왕은 지구에 무리가 갈 정도로는 날뛰지 마라고 하지 않았냐고 화를 냈고 오공은 최대한 힘조절을 한다고는 했는데 미안 이라고 난처해했죠. 그렇게 계왕은 오공을 혼내며 드래곤볼을 모아오게끔 했고 그 주술회전 세계관이 오공이 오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게끔 소원을 빌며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시나리오는 오공의 미친 파괴력이 컨셉이다 보니 보다 빠른 전개들로 주술회전의 강자들이 압도당하는 걸 표현했어요. 나름 강력한 주술회전의 인물들이 너무 압도당해 팬들 입장에서는 언짢을 수도 있지만 오공은 원래 미친 녀석이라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주술회전에 대한 예우로 오공이 초사이어인 투 상태가 되는 정도까지 표현을 했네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른 재밌는 시나리오를 들고 찾아올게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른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